최근에 미증시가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졌죠. 저는 여전히 시장의 하방은 남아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시장은 아직 풀지 못한 숙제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게 매크로적인 부분이 됐던 뭐 혹은 기술적인 부분이 됐던 아니면 최근에 뜨거웠던 엔비디아 같은 친구들이 됐던 최근에 시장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하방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있다. 최근에 나스닥이 급속도로 떨어졌죠. 불과 이 윤슬림 센터장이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인 이야기를 끊임없이 나눠봤어요. 그런데 이게 시장이 분명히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왜 시장이 고점인 것 같은데 금리 인하도 있고 물가도 다 잡힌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이 시장에 호재가 다 떨어져 가는데 왜 우리에게 상승이라는 이야기를 부추길까? 왜 앞으로 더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왜 시장이 계속 부추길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의문을 제기했어요. 나스닥이 이만 천 포인트 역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는데도 이상하리만큼 아무도 빠질 거라는 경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빅쇼트, 이제 하락장이 곧 다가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던 게 칠월달, 정확하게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좀 보게 되시면 칠월달부터 계속 하방에 대한 가능성을 말씀드렸었죠. 가장 대표적인 예시로 시장이 힘이 떨어졌을 때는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좀 더 강하다 뭐 이런 얘기들 말고 상승이라고 하는데 고작 십 포인트, 사십 포인트, 오십 포인트 이런 식으로 시장을 단봉으로 끌어올렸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단봉으로 시장을 끌어올리는데 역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 또 신고가 뭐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남겼죠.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도 그리고 시장에 뒤늦게 참여한 사람들도 어? 뭐야, 미증시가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라고 뭐 나스닥 이만 오천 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윤설림 센터장은 차마 거짓말은 못하겠더라고. 나스닥 뭐 이만 이천 간다, 이만 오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투자자들한테 지금이라도 탑승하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탑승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못 드리겠어. 현실적으로 다가올 미래를 이야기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칠월 초 이 구간이죠. 본격적인 하락장은 찾아올 것이다. 앞으로의 하락은 머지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만 포인트, 정확하게 이만 천 포인트를 찍지 못하고 나스닥 시장이 갑작스럽게 삼 퍼센트씩이나 이게 빠지면서 한번 밀어낼 때는 무섭게 삼백 포인트씩 시장을 밀어냈어요. 우리가 음봉이죠. 즉 매도세. 이 상승 고점에 있었던 나스닥 지수가 하루 이틀 만에 삼백 포인트, 사백 포인트씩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오를 땐 고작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장을 밀어낸다라는 거죠. 이제 슬슬 고점의 신호가 나스닥 최고치에서 대량의 매도세로 나왔다. 어, 이 이야기를 윤 센터장이 귀에 닳도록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이때 모든 언론이 미쳤나봐. 뭐 뉴스도 그렇고 언론도 그렇고 경제티비 방송만 틀어봐도 일시적인 조정일 뿐입니다. 어, 잠깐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에요. 때가 매수기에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개인 투자자들은 뭔 피해냐고, 뭔 피해. 지금 이 이만 포인트에서부터 시작해 윤승민 센터장이 이 하방에서 고점이라고 빅쇼트장이 다가올 것이다라고 지난 방송에서도 지지난주 방송에서도 매주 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 정말 무섭게 시장이 프리장 때부터 하루에 팔백 포인트씩 밀어내면서 삼 포인트, 이 포인트, 일 포인트 밀어낼 때는 정말 무섭게 오 포인트까지도 밀어냈던 게 최근 시장의 급락장으로 나왔어요. 이때 코스피 시장도 팔 퍼센트 가까이 밀려나면서 코스닥 시장은 십일 퍼센트 가깝게 역사적인 하락을 맞이했죠. 이게 절대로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항상 이야기를 했지만 팔 포인트 마이너스 오 포인트가 과연 큰 것인가? 자, 우리가 나스닥 지수가 현재 시가총액이 이경 규모입니다. 이경. 이게 나스닥 지수의 시가총액, 그리고 코스피의 시가총액은 얼마? 이천조가 안 될 거예요. 평균적으로 이천조 정도 어, 이렇게 형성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나스닥 대비해서 코스피 시장은 십분의 일가량 규모가 작죠. 나스닥이 코스피보다 열 배는 더 크다라는 거예요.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대략적으로 이 정도 말씀해드리면 어느 정도인지 이제 가늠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테슬라가 몇 프로 빠졌대, 아니면 뭐 엔비디아가 몇 프로 빠졌대, 이게 체감이 안 되실 수 있는데 어느 정도냐? 우리나라 코스피가 이천조, 그런데 우리가 여기 코스피 나스닥에서 이야기하는 엔비디아나 테슬라 이런 친구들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한 종목당 평균 삼천조에서 천칠백조 정도가 됩니다. 평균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친구들은 이제 사천조 규모, 애플 사천조 규모, 그냥 한 친구만 봐도 코스피의 두 배 덩치예요. 코스피 곱하기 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시장을, 모든 종목들을 다 합쳐도 애플의 반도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애플이 만약에 여러분들 십 퍼센트가 빠졌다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의 금액이 빠져나가는 걸까요? 시가총액이 평균적으로 사백조 정도 증발이 되는 거죠. 사백조 정도가 애플 하나로, 하나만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시장으로 따지면 코스피 시장이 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코스피 시장 기껏 해봐야 꼴랑 얼마? 이백조 빠져요. 이백조. 갑자기 이제 미국 시장 얘기하니까 대한민국 시장이 얼마나 규모가 작은지 아시겠죠? 그리고 사백조의 돈이, 그리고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장중 얼마 빠졌어? 시가총액 삼천육백조, 사천조에서 얘네 하루아침에 구 퍼센트씩 급락하고 그랬습니다. 이틀 연속으로 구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이거를 연속으로 뭐 십 퍼센트 이상 밀려났어요. 자, 그럼 여기서 십 퍼센트만 잡자고요. 십 퍼센트만 밀려났다고 해도 삼천육백조에서 얼마 빠져나가는 거예요? 삼백육십조가 빠져나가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돈장난으로 보이십니까? 한 종목에서 이 정도의 돈이 빠져나가고, 이게 나스닥이 최근에 오 퍼센트가 빠진 건 그러면은 이경 규모로 추산을 해봤을 때 이경 규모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빠지면 얼마나 될까요? 쉽잖아. 십 퍼센트는 이천조, 그럼 오 퍼센트 정도면 얼마가 되겠어요? 일천조 되겠죠. 시가총액이 하루아침에 마이너스 일천조, 천조, 하루아침에 천조가 빠져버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게 바로 이틀 전에 있었던 엔비디아 그리고 엔화 트레이드 때문에 발생한 쇼크라고 보시면 돼요. 하루아침에 천조가 빠졌다라고 생각하니 여러분들 가늠이 되십니까? 우리나라 시장으로 따지면 대한민국 증시가 하루아침에 반토막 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만큼 시장에 자그마한 돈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글로벌한 자금이 하루아침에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천조란 돈이 빠져나갔어. 옆집 꼬마애가 시장놀이 하듯이 돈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정말 글로벌 시장의 자금이, 글로벌 시장의 돈들이 충격을 먹고 공포에 매도를 하게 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여러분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왜 방송에서 목에서 피가 나도록 여러분들한테 하방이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시겠죠? 그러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늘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이지만 상승은 많은 믿음이 필요해요. 엄청난 믿음이 필요해요. 이 믿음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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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신으로 바뀔 때 상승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락은 어때요? 하락은 정말 바이러스 같아. 바이러스. 조그만 공포감에도 와르르르 무너지는 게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상승이 나올 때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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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인을 거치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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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고, 하락은 어제 이틀처럼 무섭게 공포감에 휩싸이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락은 바이러스처럼 공포, 공포를 먹고 산다라는 겁니다. 하락은 공포예요. 바이러스처럼 우리의 공포를 먹고 살아요. 여기까지. 흘러내렸다가 어떤 의미겠습니까? 반등이 나와도 결국에 이 자리에서 매수세를 유지를 못하고 매도세, 이제 음봉을 때려 맞는다. 그러면은 이 자리가 과연 좋은 자리냐라고 했을 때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셀! 그래, 윗꼬리 이제 슬슬 달리는데 오늘 빠르게 한번 대응해보자. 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백삼십 원 겁봐. 내가 뭐라 그랬어. 오늘 셀 맞다고 했잖아. 아, 윤석열 센터장이 이야기를 했죠. 오늘 셀 맞다. <laughs> 분명히 상승의 힘이 부족하다고 니네 나스닥 들어 올릴 것 같은 친구들이 이렇게 간보고 들어 올리는 친구들이 어딨어? 어? 장 막판에 때려 맞는 상승이 어딨냐고. 반등이라 해놓고 다 던지는 반등이 어딨어? 니네들 이 패턴에서 보여주고 결국에는 니들이 끝발을 이어가지 못하는, 끝발이 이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너네들의 현재 위치를 증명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스닥뿐만 아니라 투자자분들도 한번 돌이켜서 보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과연 어떤 어, 현재 시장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과연 내 투자는 내 마음을 안심시키기 위한, 안심시키기 위한 투자인지, 혹은 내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한 투자인지, 투자를 시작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손을 못 쓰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 내 자산을 불리기 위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